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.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.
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.
내가 매일
안녕하세요. 요한이 봄이 엄마 김은주 집사입니다. 요즘 새벽에 아이들과 함께 또 남편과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데요. 말씀 듣는 이 시간이 너무 감격스럽고 행복했습니다. 한 번 나오면 한 번 복 받고 두 번 나오면 두 번 복 받는다고 하는데 다음 주에 더 많이 예배 드리시고 또 많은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.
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귀하고 정말 꿀같이 달아서 시간이 어떻게 일주일이 지나갔는지 어, 모르게 갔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 귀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대언해 주신 우리 목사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와 주의 종님을 대하는 태도가 어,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감사히 느꼈고요. 그걸 통해서 어, 이 말씀을 가지고 제 삶을 변화시키고 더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어, 성실한 어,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성경통독이 처음이라서 음, 많이 기대도 되고 그랬는데 이제 시작을 하고 나니까 조금 피곤했긴 했는데 어, 이렇게 이어가면서 좀 정신이 좀 점점 맑아지는 것 같고 일주일을 채웠다는 게 또 기쁘고 감사하기도 합니다. 어, 되게 궁금했던 점이 많았는데 목사님께서 그거를 바로바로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신기, 신기하기도 했고 중요한 것은 예, 마무리까지 잘 마치고 싶습니다.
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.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.